오늘은 세인트 패트릭 데이 당일이다. 나도 퍼레이드를 보러 시티로 나가기로 했다. 퍼레이드를 하는 장소에 도착하니 생각보다 정말 많은 인파가 모여 있었다. 솔직히 말하면 나는 이때 집으로 돌아가고 싶었다. 하지만 여기까지 왔는데 돌아가긴 아까워 버텨보기로 했다. 퍼레이드 언제 시작해? 사람들의 환호성이 들려 시작됐나 하고 열심히 봤는데 청소해주시는 분에 대한 감사의 환호성이었다. 나도 절로 감사한 마음이 들었다. 고맙습니다. 드디어 퍼레이드가 시작되었다. 다양한 퍼포먼스를 하며 행진이 이어졌고 힘들어도 다음 행진팀은 무엇을 할까 궁금해 자리를 뜨기 어려웠다. 하지만 건물에 앉아서 구경하는 사람들이 부러웠다. 나도 앉아서 보고 싶다. 퍼레이드가 끝나고 바에 갔다. 대낮이었는데 모두가 맥주를 마시고 있었다. 물론 나도 마시는 사람 중 한 명이었다. 다양한 연령대가 함께 모여 각자의 방식대로 축제를 즐기는 모습이 인상적이었다. 둠칫둠칫. 평화롭고 따뜻한 느낌을 주는 라이브 공연도 봤다. 이 정도면 알차게 즐겼으니 이제 집 가자 집. 천방지축 에옹이의 하루 끝!